있기 때문에 상관없어. 정! 아, 또 민 뽑아야 돼? 아, 나 자신이 없는데. 나 민 뽑을 자신이, 어! <laughs> 잠깐만, 이러면 다이아 민 뽑아야 돼? 아, 씨, 나 자신이 없는데. 아씨, 아, 왠지 또 느낌이, 느낌이 개구리인데? 아. 와! <laughs> 야, 나보고 후누누는 못 만들 것 같다고 하는 헤이러 새끼들아. 잘 봐라. 내가 후누누는 못할 것 같아? 잘 봐. 어? 나 민미민미는 못해. 후누누누는 잘해. 알았어? 아이, 수많은 헤이러 새끼들을 뚫어가지고 만들어냈다. 아, 후누누는 가겠습니다. 저러고 은에서 삼백 장 쓴다고요? 저 친구 밴해주세요.